지금 뭐 어제 오늘 난리를 겪고 있는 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영수회담 전에 이른바 양쪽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말심부름을 했다는 메신저. 예전 같으면 뭐 집사, 이몽룡과 춘향이가 연애를 하면은 거기 뭐 향단이하고 누구누구입니까? 방자하고 왔다 갔다 하고 뭐 거기에 이제 함성득 그리고 임혁백, 꽤 이름이 알려진 이제 학자이자 교수인 두 사람 이름이 어제 새벽 한국일보 단독 보도로 나오고, 두 사람들이 참 그런 경우도 살다 살다 처음 보는데요. 대개 메신저들은 입이 무겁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은 기자들이 취재하려면 애를 먹고 뭐 메신저가 있었다더라라는 소문이 퍼지면 그거 확인하려고 뭐 뛰어다니고 난리 난리 치워도 확인이 안 되고 그런 메신저라고 지목된 사람한테 가서 100번을 물어봐도 잘 말을 안 하고 뭐 이런 경우가 그 보통이었는데, 이번처럼 함성득이는 빨간 넥타이, 임혁백이는 파란 넥타이, 그래서 나는 민주당, 나는 뭐 국민의힘 대표 이래가지고 둘이 한국일보에 가서 또 이렇게 우리가 메신저였어. 그리고 뭐 할 얘기 못할 얘기 다 털어놓고, 이게 메신저 맞기는커녕 참 희한한 꼴을 다 많이 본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광경을 본다. 이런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쪽에서 일제히 우리는 그런 일 없다 다 부인해버리고, 그렇죠. 사실은 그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임혁백이 얼마나 실망스러울 것이며, 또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함성득이가 얼마나 또 실망스럽겠습니까? 이 윤 대통령과 함성득이는 서초동에 있는 아크로비스타에 같이 산다면서요. 아크로비스타라는 그 아파트예요. 거기 참 사람들이 많이 산대요. 서울도기에서도 많이 살고, 뭐 거기 아파트 살아가지고 뭐가 됐다더라 이런 소문 지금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계속 시끄럽고 그 사람들의 말심부름한 내용이 뭐라느니 뭐 그중에 제일 웃기는 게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한테 이번 일만 잘 되면 우리가 앞으로 이제 당신네 부부하고 우리 부부가 함께 골프도 치러 다니십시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또 이제 사람들 얘기가, 야, 이재명 골프 치는 거 봤니? 김혜경 씨하고 둘이 같이 언제 골프 치는 거 봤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윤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가 골프 치던가? 예전에 뭐 언젠가 한번 골프 쳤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오는 얘기가, 아, 야, 골프를 몇 년 동안 안 쳤다고 하더라도 언제 골프 한번 칩시다 이렇게 인사말 또는 뭐 좀 이렇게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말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무튼 어수선합니다. 문제는 저희 그 국민들하고 독자들하고 반응이 아주 싸늘하더군요. 지금 누구를 바보 취급하느냐, 누구를 우습게 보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아니다라고 손사래치고 아니다, 우리는 모르는 일이야, 뭐 그 사람들 메신저 아니야 그러면은 국민들한테 그걸 믿으라고 지금 하는 얘기냐. 지금 국민들 눈이 번이 뜨고 계시는데 그 눈 번이 뜨고 계시는 국민들 앞에서 지금 감히 진실 게임을 하자는 거냐? 감히? 감히? 함성득하고 임혁백 여기 있고 여기에 윤 대통령하고 이 대표 있고 그래서 진실 게임 한다고? 메신저였을까요? 아닐까요? 누가 누가 맞을까요? 지금 이거 참 기가 막힌 풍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입원, 뭐 어디 몸이 안 좋다면서요. 이재명 대표. 병명을 또 얘기할 수 없대요. 그러면은 정말 아무도 모르게 그 입원을 하든지, 이왕 입원을 한다는 게 밝혀졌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야기를 좀 하든지. 공인 아닙니까? 여의도 대통령이라면서 이재명이가 여의도에서는 그래도 192석을 차지한 범야권의 대표라면서요. 상징적인 의미로 대표. 171석을 가진 더불어민주당의 대표. 그건 진짜 그냥 대표. 이재명 대표가 어디 아프면 어디가 아픈지, 가령 뭐 내장 속에 어디가 뭐 곪아가지고 뭐 그걸 뭐 이렇게 선 집어넣어가지고 시술로 째내는 그런 뭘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어마어마한 비밀입니까? 어마어마한 비밀이에요?
그게 뭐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있고 뭐 일개 뭐 그 제1당의 대표가 몸이 어디가 아픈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뭐 엄청난 비밀이라고 된 것처럼 우스워 죽겠어요. 저는 한마디로. 네. 그렇게 입을 딱 다물어 줘야 되는 그런 암묵적 합의에 있는 유일한 존재가 사실은 국가 원수인 대통령 한 사람뿐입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아니 요즘 같은 대명천재, 요즘같이 어마어마하게 발달된 의술의 그 현대 첨단 과학 속에 살고 있는데 뭐 어디 좀 안 좋은 데 있으면 말하면 어때요? 당뇨 있습니까? 고혈압입니까? 말하는 걸로 봐서는 뭐 암은 아닌 것 같아요. 일주일, 네, 이런 것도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서울대병원에 들어간다고 이제 돼 있던데 서울대병원은 수술하는 경우 아니면 일주일 입원 잘 안 되거든요. 거기. 특히 요즘 같은 뭐 의료 공백 사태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런데 또 말하기는 일주일만 있다가 나오면은 거뜬하게 정상적인 업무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일주일만 있으면 정상적인 업무에 아무런 이상이 없는 그런 병중에는 뭐가 있을까? 그것도 국민들한테는 절대 알아서는 안 되는 것처럼 쉬쉬하는. 아침에 뭐 민주당 쪽 사람 몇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뭐 어마어마한 비밀이라도 되는 것처럼 말 않고 있던데. 아무튼 이제 격가지로 좀 빠졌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 출근을 했는데 이제 기자들이 물었을 거 아닙니까? 양측이 있는 얘기니까. 그 비선 라인의 그 뭐 비공식 특사? <laughs> 참 아무나 특사냐 아무나 특사야? 이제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찌됐든 뭐 보도가 그래 됐으니까 본인들 이름으로 특사라고 했는지 모르죠. 특사라는 것은 대통령을 대신해서 외국에 나갈 때 그 사람을 뭐 전권을 가지고 나가서 그 어떤 양국 간의 긴급한 일을 처리하고 할 때 그때 대통령 특사라는 말을 쓰는 거지. 어디다 대고 대통령 특사입니까? 국내 문제 회담 잠시 만나가지고 오후 2시부터 좀 정말 말이 말이죠. 어떨 때는 좀 빈정상하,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빈정상하는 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냥 메신저, 말심부름꾼 이제 이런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그과 관련해서 비서실장이 천준호 의원입니다. 비서실장이 용산과 협의하고 진행한 게 전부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그쪽 관계자도 우리 당에서는 임혁백 교수를 메신저로 인정한 바 없습니다. 메신저라고 자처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아휴, 임혁백 교수는 더불어민주당이 공천관리위원장 할 때부터 사람들이 다 뒤에서 수근수근 됐죠. 아유, 저 바지저고리 뭐 이런 얘기하면서 아, 그분이 뭘 결정하겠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모르겠습니다. 메신저라고 하는 사람이 워낙 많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무슨 뜻이야? 메신저를 열어뒀다는 뜻인지 아니면 진정한 메신저는 단 한 명뿐이라는 건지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아무튼 거짓말 게임을 한다면, 진실 게임을 한다면 지금 함성득, 임혁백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윤 대통령과 이 대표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민수 민주당 대변인 오늘 아침에 뭐 최고위원회 회의가 있었는데 회의에서는 이 얘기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임혁백 교수는 제자가 수만 명쯤 될 고려대학교 명예교수입니다. 그런 임혁백 교수가 거짓말을 했다? 완전히 꾸며낸 얘기를 한국일보에 가서 얘기했다? 이재명이 거짓말을 했을까요? 임혁백이 거짓말을 했을까요? 양쪽에 진실게임을 한다면. 근데 임혁백 교수가 뭐라고 했느냐? 지난 19일 날 함성득하고 임 교수하고 이재명 대표하고 셋이서 만났답니다. 그 말심부름하는 과정 속에서. 자, 그렇다면 임 교수는 상당히 구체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19일 날 셋이서 만났다. 삼자 회동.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콕 집어서 부인을 하지 않습니다. 19일 날 3자 회동을 만났다고 임 교수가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다. 사실 무근이다. 이런 식으로 부인하는 게 아니라 되게 두루뭉술하게 전체적으로 뭉뚱그려서 임 교수가 얘기한 것이 한국일보 한 페이지거든요. 이만큼. 거기에 들어가 있는 팩트가 한 100가지쯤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이 아니다. 어떤 게 사실이 아닌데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임혁백 교수가 그랬거든요. 함성득 교수를 통해서 전달된 윤 대통령의 제안이 이재명이 불편해할 총리는 임명하지 않겠다. 이재명이 불편해할 비서실장 임명하지 않겠다. 생산적인 정치를 하면은 이재명이 2027년 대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 대목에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 국민의힘 지지자, 보수 쪽 지지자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갑자기 그냥 분노 폭발하게 된 거죠. 이제 그래서 국민의힘 게시판에 뭐 윤 대통령 탈당하라 이런 얘기도 있고, 최근에 그리고 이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정계로 복귀하는 분위기가 자꾸만 무르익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당대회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돌아오겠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팬덤 하는 카페가 있는데 그게 위드 훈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글자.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영어의 전치사 with 있잖아요. 거기에 한동훈의 훈 이 말을 이제 훈이 해가지고 with 훈이. 최근에 뭐 회원이 2배로 늘었다면서요. 이제 그런 쪽에서 윤 대통령에게 노골적인 어떤 그 반발의 메시지를 막 주렁주렁 달아놓고 이 뉴스에 조선닷컴 댓글, 뭐 다른 신문의 댓글도 제가 다 봤습니다. 매우 안 좋더라고요. 윤 대통령한테. 아무튼 윤 대통령은 내일 이제 그래서 기자회견을 오전 10시부터 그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2층인지 5층인지 아무튼 거기 2층, 5층 양쪽에 집무실이 있는데 그중에 한 공간에서 모두 발언을 하고 다시 1층에 브리핑 룸으로 와서 이제 약 1시간 동안 기자들하고 질의응답을 주고받는 기자회견을 갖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지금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하거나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회가 내일 지금 열 몇 시간, 20시간쯤 뒤로 지금 다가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채상병 얘기, 김건희 여사 얘기, 그 다음에 한동훈 위원장과의 관계에 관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가 아주 민감한 사안이라고 돼 있었는데 여기에 갑자기 비공식 특사 논란에 관한 얘기도 이제 덧붙여 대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4월 19일 날 누가 만난 건지, 윤석열 대통령은 함성득 교수와 통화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야당 대표와의 회동을 전제로 해서 함성득 교수에게 통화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뭐라고 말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아마 기자들은 구체적으로 물을 겁니다. 비공식 특사 논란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묻는 게 아니고 지난 19일 날 대통령의 이야기를 듣고 온 함성득 교수와 임혁백 교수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3자 회동을 했다는데 여기에 대해서 들은 바 있습니까? 사실입니까? 아니 다 떠나서 임혁백, 함성득 교수와 만난 적이 있는가요? 용산 대통령실로 함성득 교수를 부른 적 있으신가요? 전화통화는 몇 번을 하셨나요? 아마 이런 구체적으로 그냥 앞뒤 다 잘라내고 메신저였느냐니, 메신저라는 말도 되게 애매모호할 경우가 많거든요. 특사라는 말도 애매모호하고 아마 기자들은 그런 식으로 안 물어볼 겁니다. 함성득 교수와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 함성득 교수를 용산 대통령실로 부른 적이 있습니까? 혹은 한남동 관저로 부른 적이 있습니까? 오늘 오후에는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녹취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제 오늘 사이에 또 무슨 일이 긴박하게 있는지 아직은 잘 취재가 되지 않는데 서로 입단속을 했겠죠. 더 이상 안 돼. 여기까지 끝. 아마 추가로는 뭐 얘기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국일보가 오늘 추가 보도가 없더라고요. 그걸로 봐서는 더 이상의 뭐가 얘기가 안 나오고 있는 거고 함성득과 임혁백이 어떤 어제 무슨 일을 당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전부 다 딱 입을 닫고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에게 뒤로 후퇴할 구멍이 없겠습니까? 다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녹취겠지요. 임혁백은 임혁백, 함성득은 함성득. 누구하고 통화했을 때 요즘 휴대폰은요. 그냥 저절로 통화 다 녹음 다 됩니다. 제 휴대폰도 녹음됩니다. 저절로 됩니다. 제 삼성폰인데요. 그냥 저절로 녹음됩니다. 녹취가 나오면 어떡할래? 라고 국민들은 이제 묻고 싶은 거거든요.